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방구석 프로뮤즈는 어떤 밴드인가요?
저희 소개해드렸다시피 새벽 감성을 노래하는 어쿠스틱 밴드이고요. 조용한 노래뿐만 아니라 신나는 노래, 또 재밌는 노래들 많이 만들어서 부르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지금 기타, 키보드, 보컬로 이루어져 있고요. 노래 2개 디지털 싱글을 낸 팀입니다.
공연 중에서 기억에 남았던 어떤 사연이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다면?
오늘 공연
오늘 공연 중에서는 아무도 모르셨겠지만 저희는 가사를 많이 틀렸거든요.
<laughs>
<laughs> 네,
전혀 몰랐어요.
무려 저희의 자작곡을 들려서
그래가지고, 네. 그리고 또 저는 기억에 남는 거는 생각보다 이게 저희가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요 화면만 보지만 안 보이는 곳에서 되게 엄청 노력을 많이 해주신 거를 이렇게 보니까 정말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저희가 오늘 공연 온 게 와, 엄청 우리가 공연 하러 왔다가 아니라 뭔가 좀 대접받는 기분?
공연에서 다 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관객들에게?
저희가 준비는 하고 왔는데 이런 실내 촬영은 여기 유튜브 라이브는 처음이에요. 인스타나 뭐 페북은 재미로 해봤는데 그래서 좀 나름 신선했고 뭔가 소통하는 기분도 있었고 많이 부족한 것도 있었을 텐데 그것도 묘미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공연은 어떠셨는지 솔직한 소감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공연을 별점으로 남겨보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저의 멘트에 3점을 주고 싶네요. 5점 만점.
연주는 저는 4.5점 줄게요.
오, 4.5점이요? 10점 만점 아니죠?
아니. <laughs>
<laughs>
보컬 0.5점 줄게요. <laughs> 그래야 남은 4.5를 보시러 더 오실 것 같아서.
왜요?
5점짜리 공연은 뭘까 궁금하잖아요.
원래 훨씬 잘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촬영장은 어땠나요?
너무, 너무 이뻐요. 저 꾸민 거 보고 딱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래가지고.
네.
팀 이름에 어울리는 그런
네, 진짜 힐링 아지트가.
방구석과도 맞고.
네.
그러면 이제 관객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저희는 지금 노래 3개를 미니 앨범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앞서 소개했던 노래 2개 말고도 3개 더해서 가이드 그런가 봄 기우제라는 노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코로나가 또 잠잠해진다면 거기서 또 콘서트 아니면 더 공연으로 찾아뵙고 싶어요.
저희는 오프라인이랑 이렇게 열심히 오프라인도 열심히 활동하지만 온라인에서도 저희가 유튜브라든지 종종 개개인의 인스타에 연습 영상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올라가면 저희가 밑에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찾아오셔서 한번 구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름 꼭 기억해 주세요. 저희는 새벽 감성 어쿠스틱 밴드 방구석 프로뮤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있죠, 그죠? 이거 되잖아요.
끝날 때쯤 되니까 다 하시네. <laughs> 저 꼭 한번 어떤 프로그램의 진행이나 MC 같은 걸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기회가 돼서 실시간 그것도 참여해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제가 실수를 하는 바람에 긴장을 제가 많이 해가지고 너무 죄송한 마음도 들지만 그래도 저희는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많이 더 열심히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서 다음에 혹시 제가 진행을 맡게 된다면 오늘보다는 조금 더 매끄럽고 성장한 MC로 다시 한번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에게 이런 경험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호서대 문화기획!